신경호야. 아이고 똑똑해라. 자, 다시 한번 얘들아, 강원도 교육감 후보는 누구? 어, 신경호야. 그래, 건강하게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사랑하고 존경하는 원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잠시 동안 소란스럽게 하는 것을 양해를 구하면서 이제 여러분의 선택일이 다가왔습니다. 유월 일일 내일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투표장에 가시면 왜 우리가 신경호 강원도 교육감을 선택해야 하는지를 여러분께 희망 메시지를 들려줄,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우리 조혜란 단장님께 마이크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올바른 교육 환경을 위해서 올바른 교육 정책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러한 일꾼 신경호. 여러분, 신경호 왜 우리가 선택해야 하는지를 조혜란 단장님께 마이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혜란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주 시민 여러분. 내일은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는 날입니다. 무너진 강원교육을 십이 년간 우리가 관심 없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전교조의 무너진 교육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무너진 강원교육을 다시 꼭 살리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교육에 더욱더 신경쓰는 신경호입니다. 여러분, 교육감은 기호가 없습니다. 정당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름 세 글자를 꼭 기억하여 주십시오. 신경호. 여러분의 소중한 표 꼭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들으셨습니까? 왜 우리가 무너진 삐뚤어진 교육 환경을 바로잡기 위해서 우리 유권자 여러분들께 호소하는 것은 바로 여러분 강원도 교육을 바로잡기 위한 것입니다. 가장 소중한 것은 교육을 바로잡는 일꾼입니다. 여러분, 강원도 교육감 후보 신경호는 우리 가뭄의 단비 같은 그러한 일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호소드립니다. 유월 일일은 여러분들이 투표장에 가시면 꼭 신경 써서 신경호 세 글자, 신경호, 신경호, 여러분 이름 석자를 기억해 주십시오. 잠시 동안 여러분 시끄럽게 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유월 일일 날 투표장에 가셔서 꼭 신경호 강원도 교육감을 선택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여러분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